여러분 반갑습니다. 강남선비입니다. 구독, 좋아요 먼저 꼭 눌러주시고요. 강남선비가 어제 카카오페이, 카카오뱅크 매수가 알려드렸습니다. 카카오도 좋지만 카카오페이, 카카오뱅크가 확실한 어떤 신호를 보여줬다. 그래서 단타로 대응을 해보시면 도움이 될 것이다. 오늘 시장이 하락하는 상황에서도 제가 어제 분명히 카카오페이, 카카오뱅크를 알려드렸습니다. 어제 어떻게 알려드렸는지 한번 볼까요?
6,000원과 20만 4,000원, 20만 7,000원
자, 20만 7천원 카카오페이 알려드렸습니다.
이런 라인, 20만 2,000원부터 20만 7,000원 이런 라인에서 지지가 이루어진다. 분들은 몇 시에 어떻게 사는지를 제가 다 안내를 해드렸는데 6,500원과 65,000원 이런 라인 지지선 66,500원과 65,000원.
자, 카카오뱅크는 66,500원입니다. 오늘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까요? 66,500원 말씀드렸습니다. 66,400원 찍었고, 여기서 제 말대로 여러분들이 6,650만원을 사셨다면 6,650만원 사셔서 6,900만원까지 갔기 때문에 사자마자 한 200만원 더 버실 수 있었을 겁니다. 카카오페이는 어떤가요? 제가 20만 7,000원, 20만 6,000원, 20만 4,000원에서 3분할 4분할 매수하라고 했는데 20만 7,000원에 딱 매수가 왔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2,070만원 사신 분들은 2,430만원까지 사자마자 350만원 버실 기회를 가졌었을 겁니다. 제가 어제 분명히 영상에서 말씀드렸고, 저희 유료 회원들 같은 경우 이렇게 카카오페이로 390만원, 티사이언, 오늘 티사이언티픽으로 회원분들 수익이 많이 났었어요. 780만원. 다 이제 오늘 추천주였고, 카카오페이도 59만원. 저희 유료 회원들은 이런 식으로 한 달에 하루에 평균 이런 식으로 이분 같은 경우 보면 한 1,200만원 가까이 벌었고요. 하루 동안 이런 식으로 티사이언티픽, 그쵸? 이분도 꽤 벌었죠. 150만원, 155만원 벌었나요? 이런 식으로. 어제 인증이 몇 개 못 보여드린 거 있는데, 어제 인증 몇 번 못 보여드린 거 이제 다 보시면은 하루 동안 평균적으로 이렇게, 그죠? 100 뭐 얼마, 하루에 10만원 버시는 경우도 있고, 59만원 버시는 경우도 있고, 한 100만원 또 버시는 경우도 있고, 미투온으로 이렇게 버셨고, 이런 식으로 어제 인증 몇 가지 못 보여드린 거 오늘 추가적으로 보여드리고요. 제가 이렇게 인증 보여드리는 걸 여러분들이 많이 보셨으면 좋겠어요. 왜냐? 여러분들이 혼자서 과연 카카오페이로 티사이언티픽으로 이런 식으로 23%, 5% 이렇게 꾸준한 성과를 낼 수 있냐? 이게 다 오늘 겁니다. 오늘 거예요. 이게 다 오늘 거란 말이죠. 이게 오늘 거고 이게 오늘 거. 어제 댓글에서도 분명히 샘물 회원님께서 2009년에 왔는데 2021년이잖아요 지금. 그쵸? 2022년 바라보고 있죠. 2019년이실 거예요. 제가 이 일을 2017년 12월부터 했어요. 2017년 11월 말, 12월 초부터 했습니다. 11월 말. 그래서 지금 4주년 이벤트고요. 4주년 이벤트는 끝났습니다. 끝났는데 회사 측에서 요청이 있어서 마지막으로 선착순 딱 3명만, 딱 3명 뽑고 이제 안 뽑는다. 딱 3명만 더 뽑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문의가 많으셨어요. 열화와 같은 성원의 멤버. 제가 딱 선착순 3명만 더 뽑을 건데, 2019년부터 가입해서 3년째 선배님과 함께하고 있는데 한결같은 성실함과 수익률에 감탄할 따름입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선배님 종목 어제도 VI, 오늘도 VI 전유주 이러네요. 사실 오늘도 한 종목이 또 VI가 생겼죠. 오로스테크놀로지, 신도기업, 미뚜, MBT 수익 감사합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아톤으로 이분께서는 수익이 많이 나셨을 겁니다. ISC 같은 경우 26만원 버셨고, 하루 동안, 그렇죠? 하루가 아니고 일주일 동안 520만원 버셨다. 이런 식으로 회원분들께서 돈 벌었다, 돈 벌었다, 감사하다, 너무 행복하다, 이렇게 있는 것도 있어요. 근데 보시면 잘 아시겠지만 있는 거는 47,000원은 끝나는 거고, 버는 거는 20만원. 그러니까 버는 건 많이 벌고 있는 건 조금 잃고, 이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게 포인트예요. 이런 거를 교육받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혼자서 주식해서는 돈을 못 벌고 같이 해야 된다 말씀을 드린 겁니다. 카카오페이 오늘 20만 7천원에 대응을 못 하셨다면은 유료 회원으로 한번 가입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는 제가 유료 회원 이제 이벤트는 선착순 3명만 더 받고 이제 이거는 끝낼 계획입니다. 이거 이제 오늘 마지막입니다. 이제 사실 어제 2명 마지막으로 끝낼 계획이었는데 회사 측에서 이제 딱 3명만 더 받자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아, 예, 알겠다. 그래서 3명만 더 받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두드리면 문이라는 건 열립니다. 절박한 마음으로 또 나는 반드시 잘 될 거야, 긍정적 생각으로 하시길 바랍니다. 저희 회원분들이 왜 수익이 잘 나냐? 강남선비가 하루에 1800종목이 내리고 뭐 100종목이 올라더라도 그 100종목 안에서 가장 크게 오를 종목. 그러니까 오늘 같은 경우도 카카오페이 하루에 5,800원, 하루에 4,100원을 내면은 이런 식으로 카카오페이로 20%가 회사, 그리고 티사이언티픽으로 또 수익이 크게 나는 거죠. 티사이언티픽 이걸로도 수익이 또 크게 나고 20% 수익이 크게 나고, 보통 보시면은 이런 것도 이제 공부를 시켜드리는 게 이제 여기서 유튜브에서 좀 시켜드리기 좀 곤란한 부분이 있어요. 여러분들 유료 회원을 가입하셔야지 혼자서는 주식을 절대 절대 돈 못 번다. 오늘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 계좌 보면서 얼마나 슬프겠어요. 그렇게 슬퍼하지 마시고 슬퍼지려 하시기 전에 여러분들 유료 회원을 가입하셔라. 그래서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거두절미하고 이런 얘기를 드릴게요. 자, 여기서 이거 하나 보면 도움이 될 것 같네요. 자, 제가 여기서 보시면, 자, 여기서 이제 이게, 그쵸? 이게 11월 12일입니다. 11월 12일, 11월 12일 보이시죠? 11월 12일 보이십니다. 보이시죠? 11월 12일, 11월 12일에 아톤을 35,700원, 35,000원에 추천했고, 엔켄 같은 경우는 10만 2,000원, 10만 4,000원, 그쵸? 원익QNC, 모비리스도 2만원 추천했는데, 어떻게 됐나 한번 볼까요? 모비리스. 자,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2만원 추천했는데 어떻게 했어요? 2천만원 사신 분들 2,400만원까지 딱 본다. 그쵸? 어때? 11월 12일. 11월 12일이면 매수가 왔어요? 안 왔어요? 왔습니다. 이렇게 2만원, 2만원. 19,600원, 2만원에 사라고 했으면 여기서 산단 말이에요. 저희 회원들은. 이런 식으로 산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사가지고 어떻게 됐냐? 사자마자 2,300만원, 2,400만원 해가지고 300만원, 400만원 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십시오. 이런 식으로 추천해도 원익QNC 같은 경우도 당시에는 매수가가 안 왔지만 제가 이거를 추천드린 게 여기서 한번 드렸고, 저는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강남선비 200종목 추천해서 19종목 빼고 다 수익이 난 절대 수익의 강자 강남선비는 유튜브에서 추천주를 드렸기 때문에 검증이 된 전문가예요. 강남선비 말고 추천주가 이렇게 유튜브에서 드리지 않는 사람은 검증이 되지 않는 겁니다. 맨날 그 어플 다운받아라, 어플 다운받으라 해놓고 나중에 얘기하는 거 유료 가입 얘기할 거예요. 그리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라 해놓고 나중에 멤버십 얘기할 거예요. 수익이 하나도 안 나온, 수익이 검증이 안 됐는데 자꾸 좋은 말 나근나근나근나근나근 하는 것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오히려 이런 식으로 수익 날 기회를 잃는다는 거예요. 방금 제가 드린 얘기 중에 아톤 보십시오. 아톤 보이시나요? 아톤 35,700원 보이시죠? 35,700원에서 여기서 보시면 아톤 35,700원 11월 12일 이때입니다. 11월 12일 35,700원 왔나요? 안 왔나요? 왔어요? 안 왔어요? 자 35,000원, 35,700원. 자, 이렇게 한번 보시죠. 그쵸? 여기서 보시죠. 어떻게 됐습니까? 어떻게 했어요? 이게 뮤직카우 상장 관련주입니다. 내년 하반기에 뮤직카우 상장을 앞두고 관련주인데, 제가 이걸 처음에 브리핑을 이때부터 시작해서 못 사신 분들을 위해서 여기서 추천을 했어요. 그러니까 못 사신 분들도 여기서 또 자율로 사신 분들도 계시고요. 그러면 무엇을 얘기하냐? 뮤직카우라는 건 음원거래 플랫폼으로 전 세계 최초의 일입니다. 근데 이거를 두고 금감원에서 뮤직카우가 뭐 조금 이거를 우리가 보장할 수 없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뮤직카우에 대해서 조금 어려움이 있을 수 있다, 뭐 이런 장기적 조금 어두운 전망도 나왔는데, 문제는 뭐냐면은 핵심 포인트는 뮤직카우는 내년 하반기에 상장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게 반드시 잘 될지 안 될지 모르지만 지금으로 치면 DOU 같은 거예요. DOU에 투자했던 SM이라든지 SM, DOU 상장 전에 SM이 이때 당시에 SM을 샀던 사람들은 저희 회원들 여태 3월, 5월 초부터 SM 계속 추천했었는데 이때부터 그쵸? 2배 갔습니다. 2배 갔어요. 2배 갔죠? JYP도 그렇고 5월부터 하면은 수익률이 거의 2배 가까이입니다. 그러면 DOU 상장하고 나면은 이런 것들은 끝물인 거예요. 그러니까 DOU는 이제 초입인 건 사실인데 시가총액 기준으로는 이런 데까지 내려와야 돼요. 여기 이런 데까지 내려와야 이게 이제 여기서 매수세가 이제 시작되고 그러는 거지, 여기서는 단기적인 거예요. 여기선 중장기적 매수세는 들어오지 않습니다. 시가총액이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제 말이 100% 맞는 건 아니에요. 제 말과 달리 한 7만원, 6만 8천원에서 지지한 다음에 한 뭐 20만원까지 그냥 직행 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죠? 알 수가 있습니까? 메타버스 관련주, 뭐 NFT 관련주 워낙 센데 이게 그리고 대장주잖아요. 메타버스 사실상. 근데 어떻게 보셔야 되냐면은 지금 이미 누구나 알고 있는 것들로는 돈을 벌기 어렵습니다. 강남선비는 그래서 10월 30일에 아톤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고 여기서도 추천드렸어요. 그러면 3,500만원 사신 분들 4,500만원까지 사자마자 며칠 안 돼서 1,000만원을 벌게 되는 겁니다. 강남선비가 어제도 분명히 카카오페이 빅데이터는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왜 제가 이런 얘기를 하냐면은 엔캠 같은 경우 어떤 식으로 보셔야 되냐면 엔캠 같은 경우 여기서 이렇게 오르고 이렇게 올랐죠. 이 좋은 기업, 이 기업 좋습니다. 굉장히. 근데 여기서 올랐으면 이때부터 보시면은 이제 조금씩 단물 빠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또 변동성을 키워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도 지금 여기서 며칠 더 오를 수 있을지 몰라도 지금 여기서는 개인 투자자들이 돈을 잃기 쉬운 구간이에요. 돈을 벌고 싶다면 첫 번째 상승이 나온 다음날 노리셔야 돈을 많이 벌 수 있습니다. 그거는 불변의 진리입니다. 다음날, 다다음날, 다다다음날 그렇게 대응해서는 여러분들이 돈을 제대로 벌 수 없어요. 그래서 강남선비가 어제 카카오페이로 내가 너무 빨리 움직일 것 같아서 못해 그러면 카카오뱅크를 66,500원에 사라고 충분히 분명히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강남선비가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하루에 5,300원, 하루에 4,100원, 하루에 5,100원 이런 식으로 44만원이면 두 달 플러스 15일, 77만원이면 5개월, 99만원이면 8개월인데 이 선착순 이벤트는 이제 3명만 더 받습니다. 이건 앙콜 이벤트입니다. 앵콜 이벤트예요. 이거는 이제 평생 마지막 찬스라고 보시면 좋겠어요. 강남선비가 평소에는 55만원 석 달, 55만원에 한 달이고요. 99만원은 넉 달에 받습니다. 이 유료로 받으실 거면 이제 2배입니다. 다음 주 그쵸? 다음 주 월요일 땡 하면은 이제 이벤트는 끝이 나는 겁니다. 사실 선착순 3명이기 때문에 오늘 지나면 저는 더 이상 가입을 받을 수가 없을 거다. 그거 굉장히 여러분들 명심하시고요. 여러분들이 혼자서 주식해서 과연 티스 이런 식으로 하루에 1,000만 원 이상 벌 수 있냐, 뭐 이런 식으로 하루에 10만 원씩 하루에 130만 원 뭐 이런 식으로 돈을 있는 거 포함해서도 10 얼마 돈을 뭐 버는 거, 제가 이거 인증 몇 개 없앴어요. 왜냐면은 그 손실이어서 그런 게 아니고 다 수익인데 없앴어요. 왜냐? 수익 인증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지금 한 60%, 70% 수익 인증만 보여드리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강남선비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강남선비가 여기서 보시면 2019년부터 가입해서 3년차 선비님과 함께하고 있는데 한결같은 이거는 어제 유튜브 댓글입니다. 어제 영상 유튜브 댓글 읽어보시면 선비님 따라오세요. 정말 최고 전문가입니다. 저는 제가 최고라고 생각하지도 않고 저는 제가 갓선비라고 생각하지도 않습니다. 회원분들께서 그렇게 불러주고 계시는데 왜 그렇게 불러주실까요? 왜? 그것이 알고 싶지 말입니다. 그것이 알고 싶다는 거는 뭐냐면은 이렇게 수익이 나고 있다. 파워비스 500만원 못 버신 분들 이런 식으로 하루에 11월 25일에 하루에 이런 식으로 다 170만원 못 버신 분들 유료 회원 가입을 하셔야 버는 것도 많고 공부도 많이 되고 그런 겁니다. 이렇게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과연 카카오페이, 일진머티리얼 이렇게 190만원, LG이노텍 70만원, 테이팩스 이렇게 18만원, 카카오페이 5%, 티사이언티픽 23% 이런 식으로 과연 돈을 버느냐? 혼자서는 절대 벌 수 없다는 겁니다. 자, 강남선비가 너무 광고 많이 한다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광고를 하는 이유는 자신있게 돈을 벌니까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께서 제가 카카오 사지 말고 되도록이면 카카오뱅크, 카카오페이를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게 카카오의 최고의, 카카오는 이제 힘을 모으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뭐 잘 되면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건데 안 되면 또 밑으로 빠지는 겁니다. 이거는 사실은 카카오 같은 경우는 이 주식은 이제 지주사 주식으로 변환하는 과정에 있다고 저는 그렇게 평가하고 싶어요. 이유는 뭐냐면 카카오게임즈 상장했죠, 카카오뱅크 상장했죠, 카카오페이 상장했습니다. 그쵸? 나중에 카카오 엔터도 상장할 계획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보셔야 돼요? 어떻게 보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카카오뱅크가 땡겨? 그러면 카카오를 사지 말고 카카오뱅크를 사시면 되는 거고, 카카오게임즈가 땡겨? 그럼 카카오게임즈 사면 되고, 카카오를 사면, 그 말은 뭐냐면 카카오의 최고의 사업부는 지금 주식 발행하는 거지, 이 회사가 엄청난 혁신적인 사업 뭐 갖고 있다 한들 그 회사들 자꾸 상장시키면은 이 회사를 살 필요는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나라 지주사 주식들이 안 오른 겁니다. 알파벳 주식은 왜 오릅니까? 알파벳이 무슨 유튜브 돈 아무리 번다고 해서 유튜브 상장시킵니까? 유튜브 상장시키지 않습니다. 알파벳 주식을 사게끔 해야 되니까.
주주 친화적이라는 건 그런 것입니다. 우리나라는 주주 친화적이고 뭐고 사실은 그런 것들이 굉장히 후진적이다까지는 얘기할 수는 없는데 IMF 이후에 상당히 좋아졌죠. IMF와 뭐 IT 버블을 거치면서 우리나라도 사실 2000년대 넘어서부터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지금도 사실은 부채 비율이나 유보율 그런 거 다 따보면 굉장히 좋고, 제가 왜 자꾸 이런 얘기를 하냐면 여러분들이 제가 꼭 드리고 싶은 얘기는 유료 가입을 하신다면 이런 종목을 추천드릴 거예요. 부채 비율은 20% 이하, 15% 이하입니다. 유보율 같은 경우는 4.5% 이런 거는 정말 운이 좋으면 무상증자까지 막 때려버립니다. 그리고 매출 성장률이 원래 1,000억 못 벌던 회사가 2,200억을 벌었고 향후에 3,700억까지 벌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ROE, Return of Equity, 이건 equity 맞나요? 아무튼 이게 자본, 그쵸? 자본 대비고 ROA는 자산 대비입니다. ROE가 높으면 좋다. 이건 상식적으로 아실 건데 상식적으로는 영업이익률이 20% 이상이면 좋은 거고 30% 이상이면 경제적 해자가 있는 거고 ROE도 20% 이상이면은 이건 워렌 버핏 같은 경우는 ROE와 영업이익률이 높은 회사는 그냥 눈을 감고 살아 말씀을, 그래서 눈을 감고 살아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런 회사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충분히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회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강남선비가 사실은 올 봄에 무슨 얘기했냐면 이런 회사 주식을 추천할 거다. 이걸 12월, 그러니까 2020년 4월, 2020년 4월, 2020년 4월이 아니고 2020년 12월, 그러니까 그 4분기 실적 나오고 3월쯤에 제가 이 주식 추천할 거니까 유료 가입하시라고 했어요. 이 주식이 뭐였냐면 코스모 신소재였어요. 그 당시에 그 주식 사신 분들은 제가 분명히 이때 17,000원, 18,000원 이런 라인에 계속 추천을 드렸습니다. 이 주식 사신 분들은 3배 먹을 기회를 있었어요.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지금 유료 가입하시는 분들은 이 주식을 사서 50% 수익이 날지 70% 수익이 날지 나중에 몇 년 흘러고 봤을 때 2배, 3배 수익이 날지 이거는 제가 장담할 수는 없어요. 반대로 마이너스 15% 이상도 날 수도 있는 거예요. 아무리 제가 바닥권을 추천해도. 근데 확실한 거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영업이익률 좋은 회사의 주식을 산다는 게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어려운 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선착순 이벤트 이제 딱 3명만 더 씁니다. 하루에 5,800원, 하루에 5,100원, 하루에 4,100원. 이 가격에 여러분들 44만원에 두 달 플러스 15일, 77만원에 5개월, 99만원에 8개월이면은 엄청난 할인 이벤트입니다. 여러분들 유료 가입하셔서 꾸준한 성과 강남선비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강남선비 회원분들은 시장이 하락해도 아, 강남선비님 감사해요. 오늘도 130만원 벌었습니다. 오늘도 10만원 벌었습니다. 강남선비님 오늘도 감사합니다. 520만원 벌었습니다. 60만원 벌었습니다. 130만원 벌었습니다. 강남선비님 카카오페이 유튜브에서도 안내해드렸습니다. 그쵸? 400만원 버시게끔 제가 도와드렸습니다. 유튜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이런 것을 제가 알려주는데도 잘 못하면 어떻게 하죠? 유료 가입을 하셔야 된다. 충분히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쵸? LG노테 72만원, LG몰트리어. 어제도 이제 인증이, 업무상 착오로 인해서 인증이 좀, 안 된 부분이 있는데, 미투온으로 25만원 버셨고, 동방으로, 그쵸? 48만원, 미투온으로 68만원, 솔브레인으로 60만원. 얼마나 이런 식으로 돈을 많이 버냐. 번다 번다 잘 번다, 난다 난다 수익 잘 난다. 유료 회원들로 얼마나 해피하고 매일매일 감사하고 해피하고 매일 기대가 되어 해가지고 여기서 보시면 얼마나 해피합니까? 이게 얼마나 신이 나는 일입니까? 그쵸? 신이 나는 일이에요. 여러분들이 얼마나 감사하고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기회 속에서 혼자서 주식하면 과연 덕산테코피아 같은 거 75만원 이런 식으로 벌 수 있냐 이 말입니다. 감사합니다. 여행 다녀오느라 오랜만에 참여했는데요. 역시네요. 여행 중에 대박 찬스 엄청 많았는데 참여 못해 아쉬워요. 선비님 추천주는 혹시나 하고 들어갔다가 역시나 하고 갓선비님 하고 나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오비고로 20만원 벌었어요. IBW로 59만원 벌었어요. 얼마나 해피합니까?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이게 불특정 다수가 이렇게 수익이 많이 나는 게 서로 서로 얼마나 해피한 일입니까? 혼자서 주식해서는 이런 식으로 돈을 벌 수 없다! 단정지었으며 여러분들께 말씀드립니다. 강남선비가 카카오페이, 카카오뱅크 계속 말씀드리는 거는 카카오페이, 카카오뱅크는 이제 단타로 계속 힘이 생긴 건 사실인데 카카오페이는 이제 여기서 음봉이 한 두세 개 생길 수는 있어요. 그래서 한 19만원, 18만원 이런 부분까지 슬쩍슬쩍 내릴 가능성이 있어요. 여기서 단타로 한 번 더 찬스가 있을 가능성은 있겠고, 다만 이제 모멘텀 기준으로 어떤 특정 모멘텀으로 올라가는 건 아닙니다. 현실적으로 그렇지 않기 때문에 좀 모멘텀이 약하다 보시면 좋겠고, 카카오뱅크도 다시 한번 66,500원과 65,000원 이런 라인만 지지된다면은 이거는 다시 7만원 이상, 72,000원, 75,000원, 8만원까지 계단식으로 올라갈 가능성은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장이 안 좋음에도 불구하고 튼튼하게 지지하는 종목들을 눈여겨보셔야 되는 겁니다. 오늘 강남선비가 유료 들어오는 분들에게는 이 종목을 제가 추천드릴 거라고 얘기하는데 이 종목 또한 지지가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게 굉장히 핵심입니다. 이런 거 참고하셔서 유료가입 하루에 5,800원, 하루에 5,100원, 하루에 4,100원 아끼지 마시고 수백만 원, 수십만 원, 수만 원, 몇만 원이라도 여러분들 꾸준하게 성과가 낼 수 있다는 이런 자신감, 그리고 여러분들 강남선비와 함께하는데 불특정 다수가 이렇게 돈을 잘 버는데 혼자서 낑낑대고 안 된다는 사람은 별로 없어요. 여기 보세요. 지금도 인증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인증 계속 올라오는데 어떻게, 여기 보세요. 인증 계속 공유 회원분들께서 인증 지금 계속 이렇게 보내주고 계세요. 이게 뭡니까? 이게 뭘 의미합니까? 지금 방금 보내주신 거예요. 뭡니까?
일주일에 84만원 벌었다. 일주일에 84만원은 뭐예요? 8개월치 거의 회비를 벌었다는 겁니다. 자, 유료 회원 선착순 3명만 더 모집하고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앵콜 이벤트 강남선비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